속보입니다. 국회에서 삼십조 오천억 원 규모의 추가경정예산안, 이른바 추경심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일 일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종합정책질의가 열렸고 여야 의원들이 전방위적 공방을 벌였습니다. 이번 추경의 핵심 쟁점은 국가 재정 건전성과 추경 지원 사업의 형평성 문제입니다. 여당은 물가 상승과 국가 부채 증가를 우려했고 야당은 긴축 정책의 실패를 지적하며 지금이야말로 과감한 재정 투입이 필요하다고 맞섰습니다. 이강희 의원은 일본 이백육십 퍼센트, 미국 백이십 퍼센트, 프랑스 영국 백 퍼센트와 비교하며 한국의 국가 채무는 아직 우려할 수준이 아니다고 강조했습니다. 여당 임종득 의원은 빚내서 잔치한다며 비판했고 야당 이재관 의원은 가장은 빚을 내서라도 가족을 살린다며 맞받았습니다. 민생소비쿠폰 등 서민 정책에 대해서는 허성무 의원이 가장 효과적인 처방이라 평가하며 소상공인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특별 채무조정 패키지에 대해선 성실 채무자 역차별과 도덕적 해이 논란도 불거졌습니다. 여야는 서로를 비판하면서도 지금은 대화와 협력의 정치가 필요하다는 데에는 공감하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중국 대사관이 유학생들에게 드론 촬영 주의령을 내려 국제 이슈가 국내 정치 안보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여성기업인 행사에 참석해 여성경제 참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번 추경심사는 단순한 예산 심의가 아닌 대한민국 재정 철학과 민생의 방향을 가르는 중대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뉴스 속보였습니다. 더 많은 이슈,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